Okay, hi guys. 오랜만입니다. 워낙 당첨이 안 되니까, 그리고 당첨이 안 되는 상품들은 사고 싶지가 않으니까 네, 어쩔 수 없이 좀 늦었어요. 이 녀석하고 오늘 리뷰를 두 개로 올릴 겁니다. 네, 우선 한번 보시죠. 빨간색 나이키 박스고 별다를 거 없이 special하지도 않고 그냥 나이키 박스입니다. 옆에 나이키 별다를 거 없고, 나이키 자, 별다를 거 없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잠깐 소음이 있어서 창문을 닫고 왔고, 보면은 W women's 사이즈고 나이키 덩크 로우 Disrupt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이제 Disrupt인데 사람들이 이제 destroy, 뭐 distrot, disrupt 뭐 이렇게 발음을 하다가 정작 이제 이 제품이 발매돼 보니 Disrupt였더라고요. 디스럽트 하고 UK 영국에서 왔습니다. 11.5 사이즈, 285 사이즈 구매했고요. 사이즈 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어서 여러분들에게 직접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de in China, 중국에서 만들었네요. 자, 이 녀석 이쪽으로 해서 제가 오픈한다는 건 여기 또 하나를 뭔가 더 들고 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바로 열었습니다. 별다를 거 없어요. 이렇게 제품이 하나 있고 스탁엑스에서 resell로 구매했습니다. 지금 제가 산 구매 금액보다 한국 시세가 더 저렴해요. 좀 피나죠? 피눈물 납니다. 한국 시세가 약 한 5만원 정도 저렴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구할 수 있을 때 빨리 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뭐 딱히 뭐 더 들어가고 이런 건 없어요. 그냥 속지고 네, 별다를 건 없습니다. 자, 이 녀석 디스럽트 women's용으로 개발됐고 해체주의적 디자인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덩크를 하나하나 이렇게 뜯은 듯한 느낌으로 네, 만들어졌고, 옆에 보면은 덩크가 인 듯 아닌 듯 하면서 정말 멋있게 잘 들어갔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꼭 사야 돼. 이게 한국 시세가 더 오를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외국에서 좀 사자. 외국이 정말 스탁엑스에서 정말 좋은 가격에 지금 나왔으니까 사자 해서 급하게 샀는데 웬걸 한국 시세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그 이유들이 있더라고요. 네. 돈에 상관없이 이제 정확하게 제가 직접 실물을 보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정말 멋있고 남성미적인데 여성용 사이즈로 나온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중창이 높이가 있어서 키 높이 효과까지도 쏠쏠하게 누릴 수 있어요. 요즘에 뭐 남자 보는 기준, 이성을 보는 기준이 키가 꼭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좀 남성분들이 깔창도 많이 넣으시고 하는데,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뭐 좋은 사랑을 받지 않을까 싶은 녀석이에요. 이게 이제 이 미드솔이 정말 두텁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한 3cm 정도의 굽이 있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고, 그렇다면 이제 진짜 OG를 가져와야겠죠. 네, 진짜 OG 켄터키입니다. 살짝만 공개해도 대단한 모델이죠. 그래서 켄터키, 이건 너무 아까워서 못 신겼어요 사실. 켄터키가 시라큐스가 저도 있고 켄터키가 있는데 저는 켄터키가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켄터키 모델을 했습니다. 이건 280 사이즈, 이건 여성용 285 사이즈. 보시면 사이즈를 비교를 해볼게요. 네, 여성용하고 남성용 280 사이즈하고 큰 크기의 차이가 거의 없어요. 네, 거의 없습니다. 하고, 근데 이 녀석은 이제 제가 에어조던 1 같은 경우에는 275 사이즈를 반업해서 신습니다. 그래서 반업해서 275고, 덩크는 1업해서 로우나 하이나 둘 다 1업 해가지고 280 사이즈를 신는데, 디스럽트, 그러니까 디스럽트 이거는 285를 구매했는데도 불구하고 작아요. 그래서 적어도 얘는 women's라서 그런지 한 290은 신어줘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너무 작습니다. 정말 발등이 압박이 오고, 이게 뭐 발볼은 모르겠어요. 근데 발등 이게 너무 압박이 와요. 이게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착화감이 일단 너무 구렸다. 원래 덩크가 착화감이 구린데 이 녀석 디스럽트는 착화감이 너무 구립니다. 디자인은 정말 이쁩니다. 디자인은 디스럽트가 정말 이뻐요. 이쁘고, 보면은 이렇게 혀 같은 경우에는 얘는 스펀지가 그대로 노출된 혀가 있죠. 네. 그래서 스펀지가 그대로 노출됐고, 이 녀석이 조금 더 빵빵합니다. 빵빵하고, 그리고 소재는 얘는 이제 전부 다 가죽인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게 면 소재예요. 그래서 변색이 올 겁니다. 누렇게 변색이 올 거고 관리가 정말 어려울 겁니다. 이런 부분도 다 시세에 반영이 됐을 거고, 우선 사이즈가 작고, 그리고 또 실제로 이 실물을 봤을 때는 상당히 조잡합니다. 얘가 상당히 조잡해요. 정말 조잡함을 감출 수 없을 정도로 정말 11만 9천원, 12만 9천원짜리 그거보다도 못해요 사실. 정가로 보면 이건 한 5만원, 6만원도 안 할 것 같아요. 네. 공장 가격으로 보면 만원 컷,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죠. 그리고 이거 잡아 당길 수 있는 이것도 있고, 근데 저는 이게 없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어요. 힐 탭이 없는 게 저는 이게 더 좋지 않을까 싶고, 안쪽에 인솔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럽에서 와가지고 밑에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고 나이키 스탁엑스 택이 붙어 있으니까 뭔가 좀 이쁘죠. 정말 잘 만든 브랜드 로고도 잘 만들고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노네죠. 그래서 딱딱합니다. 우선 딱딱함을 느낄 수 있고, 슈트리는 이걸 줘요. 슈트리 뽑는 게 이거 진짜 어려웠는데 어이구 어이구, 이 뽑다가 카메라 떨어뜨릴 것 같다. 이렇게 슈트리를 이걸 줍니다. 그래서 슈트리를 처음에 뽑을 때 정말 힘들어요. 빳빳하게 들어가 있어서. 그렇고, 아유, 다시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한번 신발을 풀어보고 신어보고 한 결과 많이 답답했다. 많이 답답했고 사이즈를 upsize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한 1업 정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답답했다. 얘가 디스럽트가. 그리고 실제로 실물을 보면 상당히 조잡함을 감출 수는 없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범고래 컬러, 블랙 화이트 컬러는 살 가치가 있겠으나 이 켄터키 컬러나 기타 올백 컬러는 굳이 높은 가격을 주고 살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흰발 컬러, 그거는 그 흰발은 또 진리의 컬러이기 때문에 그냥 범고래하고 흰발 아니면 사실 좀 별로인 것 같네요. 네, 켄터키가 보기에는 정말 이뻐 보였는데 실망스럽게 나왔습니다. 조잡한 디자인으로. 밑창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밑창은 좀 덩크를 재해석해서 이렇게 만든 밑창이죠. 그렇죠. 그래서 기왕 뭐 덩크가 발을 편하려고 신는 신발은 아니에요. 덩크가. 네, 발이 상당히 불편하지만 글쎄요, 딱히 이 녀석을 꼭 필요하다, 얘가 꼭 사야 된다, 이런 감정은 안 드네요. 그래서 reseller로 구매하시는 걸 고려하시는 분이라면 조잡함이 있고 사이즈가 상당히 작게 나온다는 거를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정사이즈 가도 돼요 라는 의견이 있었는데 제 기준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발등의 압박이 좀 심하고 제 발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워낙 누추한 발이라서 그런데 그냥 제 기준에서는 어쨌든 한 1업 이상은 하셔야 발이 편할 거예요. 신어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좀 이게 무거워요. 얘가 이게 보시다시피 솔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게 조금 무겁습니다. 네, 이 녀석보단 이게 훨씬 무겁습니다. 그런 게 있네요. 오케이, bye guys. 이렇게 두 개를 놔놓고 비교를 했는데 역시 덩크는 그냥 덩크가 이쁘다. 뭐 에이, 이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뭔가 저의 심장을 자극해서 전 3개나 샀어요. 이거 말고도 이제 다른 컬러 다 보여드릴 건데 피 보고 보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변색의 위험이 있고 여튼 좀 아쉬움을 감출 수 없는 덩크의 아류작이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Bye guys, 다음 리뷰에서 봬요.